헤르만 헤세가 싯다르타에서 말하는 삶의 지혜. 첫 번째, 진리는 가르칠 수 없다. 다만 스스로 깨달아야 한다. 참된 앎은 책이나 스승에게서가 아니라 직접적인 체험을 통해 얻는다. 두 번째, 모든 것은 흐른다. 그리고 변한다. 삶은 강물처럼 흐르며 어떤 것도 고정되어 있지 않다. 변화는 곧 생명의 본질이다. 세 번째, 지식보다 중요한 것은 지혜다. 단순한 지식의 축적보다 그것을 삶 속에서 통합하고 실천하는 내면의 성찰이 중요하다. 네 번째, 욕망과 고통의 순환을 이해해야 해탈에 이를 수 있다. 쾌락과 고통, 얻음과 상실을 반복하며 그 안에서 무상함을 체득하게 된다. 다섯 번째, 고요함 속에서 듣는 법을 배워라. 진정한 깨달음은 말이 아닌 침묵과 관조를 통해 찾아온다. 여섯 번째, 삶의 어느 순간도 헛되지 않다. 방황과 타락조차 자아를 발견하는 여정의 일부이며 모든 경험은 의미를 지닌다. 일곱 번째, 진정한 자아는 외부가 아닌 내면에 있다. 외부에서 구하지 말고 자기 자신 안에서 진리를 발견해야 한다. 여덟 번째, 사랑은 존재 그 자체를 받아들이는 행위다. 싯다르타가 깨달은 사랑은 소유가 아닌 존재 전체에 대한 공감과 수용이다. 아홉 번째, 시간은 실제가 아닌 환상이다. 과거, 현재, 미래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으며 진리는 영원한 지금 속에 존재한다. 열 번째, 모든 존재는 연결되어 있다. 인간, 동물, 자연, 신성은 모두 하나의 흐름에 속해 있다. 그 일체감을 느낄 때 비로소 평화가 찾아온다.